안녕하세요. 최근 자동차 출고를 알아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연말이 되면 연간 판매량을 최대한 올리기 위해 수입차 회사들에서도 파격적인 할인을 진행하거든요. 무엇보다 독 3사 중 벤츠와 BMW의 할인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상황입니다. 수입차 판매 1위의 자리를 두고 BMW가 벤츠를 따돌리기 위해 할인율을 더 올리는 전략을 취하고 있고요. 이에 벤츠도 질 수 없다는 듯이 대대적인 프로모션 할인에 동참했습니다. 원래 할인이 크지 않은 벤츠도 E클래스의 일부 모델에 최대 1,760만 원까지 할인을 적용하고 있으니까요. 엔트리 모델이자 볼륨 모델로 불리는 벤츠 C클래스 같은 경우 300에서 480만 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곧 풀 체인지가 출시되는 E클래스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렸듯 일부 모델에는 1,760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GLE 모델도 500에서 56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네요. 확실한 건 현재 수입차 알아보는 분들에게는 지금이 출고하기에 꽤나 유리한 시기라는 거예요. 특히 E클래스 같은 경우 풀 체인지 출시 임박한 시점과 맞물려서 연간 판매량을 끌어올리기 위한 연말 할인까지 들어가고 있는 시점이라서 평소에 벤츠 출고를 알아보면서 부담을 느꼈던 분들은 이때를 노려서 출고하신다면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여기에 할인 효과는 물론이고 경제성을 더 높여서 출고할 분들은 리스로 알아보시면 더 유리합니다. 벤츠의 공식적인 프로모션에 더해 리스사에서도 혜택 경쟁을 하는 중이라 추가적인 프로모션을 더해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출고하시면 나중에 수입차 감가 문제도 방어하실 수 있어요. 애당초 잔존가치가 변동 없이 고정적이니 나중에 중고 처리하실 때도 수입차 감가상각 문제를 피할 수 있고 번거로운 매각 처리 과정을 직접 거치지 않아도 되는 거죠. 무엇보다 벤츠 같은 수입차를 구매하면서 따라오는 취득세와 기타 부대 비용으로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도 꽤나 크죠. 게다가 자산이나 부채가 증가함으로써 신용등급도 하락하고 각종 세금 부담과 할부이자 등 신경 쓸 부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요. 초기 비용을 최소화하여 목돈 없이도 출고하실 수 있고 리스 같은 경우 잔존가치 설정도 비교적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어서 더 저렴한 납입금으로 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직접 구매한 자차와 동일한 번호판이 부착되어 출고됩니다. 보험 경력도 단절 없이 그대로 유지되죠. 익명성도 보장되면서 신용등급이 하락하지도 대출 한도가 축소되지도 않습니다. 특히 사업하는 분들이라면 사업자를 위한 전용 패키지 상품이나 단독 프로모션도 나와 있으니 이런 부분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 납입금을 비용 처리해서 세금 절감 혜택까지 보시면 경제성까지 잡을 수 있어요. 수입차는 괜히 리스하는 분들이 많은 게 아니에요. 최소 비용만으로도 원하는 수입차를 더 경제적이면서 편리하게 탈 수 있으니까요. 더불어 관련 업체도 굉장히 많이 생겼는데 최대한 많은 곳의 조건을 비교해보고 결정하는 게 실속 있게 출고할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같은 차도 업체별로 재고나 할인율, 비공식적인 프로모션 혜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받아보는 견적이 같은 차라고 해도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뒀으니 직접 할부와 견적 비교도 받아보시고 업체별 실시간 프로모션 정보까지 한 번에 확인해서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선택해보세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